구월 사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웠다. 요압과 아도니야는 성읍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들었다. 요나단은 아도니야에게 다윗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았다고 전했다. 신하들은 솔로몬을 축복하였다. 어떻게 해요? 솔로몬의 이름이 다윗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되기를. 왕은 하나님을 찬양했다. 하나님께서 왕이 앉을 자를 보게 하심으로. 자, 솔로몬은 아도니야에게 그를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했다. 왜? 악한 것이 아니므로. 자, 그래서 왕이 데려간 아도니야에 대한 왕의 태도는 어, 왕이 아도니야도 왕이고 솔로몬도 왕인데요. 근거는 왕이 된 근거는 아도니야는 어, 다윗의 허락 없이 자기를 옹호하는 사람들의 힘과 직위를 회피해서 그랬고, 솔로몬은 다윗의 허락과 하나님에 대한 약속이 있었습니다. 왕이 되는 과정은 요압과 제사장들의 결합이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자들이 옹호했고요. 왕이 된 후의 태도는 아도니야는 다윗 왕의 인준을 인정했지요. 예, 그래서 보기도 했고, 솔로몬은 왕이 되려는 태도만으로는 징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선과 악의 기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권력의 기준이라고 하는, 보면 권력자는 왕인데 어, 권력의 행위는 심판이죠. 그 권력의 기준은 어, 힘은 뭘까요? 율법에서 나옵니다. 율법은 선과 악에 대해서 나왔고요. 나의 편이냐 아니냐 하는 것은 아니죠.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의 법이라고 하는 법이 세 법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짐을 서로 지는 것이죠. 십자가를 지는 건데 율법의 기준을 넘어서는 겁니다. 음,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법에 대해서 좀 더 율법의 기준을 넘어서는 건데요. 그래서 왕은, 백신하는 어, 솔로몬이 다윗보다 더 나은 왕이 되기를 축복함. 자, 이것 또한 시기 질투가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서, 서로를 축복한다는 것이 더 아름다운 법이죠. 그래서 어, 이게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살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어, 예수님께서 내가 죽고 그가 사는 것, 어, 그것들이라면 우리는 이웃을 축복하는 것, 어, 내가 희생되고 이것이 그리스도의 법이라고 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 다윗은 그렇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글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세상에는 권력에 대해 지지하는 많은 이유들이 있다. 그 중에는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나와 좋은 관계를 가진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모든 권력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 앞에 굴복해야 된다. 하나님 주권은 법에서 나온다. 그리고 그리, 이게 율법이죠. 어떤 그렇지만 그리스도의 법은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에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하는 십자가가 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선이란 항상 약한 자를 돕고 그들의 약함에 대한 심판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며 은혜를 베푸는 것이 의로움이다. 자, 여기에 어, 솔로몬은 이 그, 그, 그거 했습니다. 그 너희가 선과 악을 기준으로 해서 악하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하지 않는다 했지만 오늘 그런 솔로몬이 에, 그 태도를 넘어서는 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심판은 뭘까요? 그것은 내가 죽고 너가 사는 그것이 아름다운 법이라고 봅니다. 그것을 말해서 은혜라고 하는 거겠죠. 솔로몬이 자기를 왕으로 세우지 않고 아도니야 편이 된 자들을 판단하지 않고 선과 악의 기준으로 판단하겠다고 하였는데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들의 선과 악에 대한 것을 내려놓고 그들의 필요가 있는 것을 돕는 것으로 나의 기준을 삼게 된다. 이것이 솔로몬이 했던 아도니야에 대한 판단을 기준으로 한다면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는 내가 죽고 네가 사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법이라고 생각합니다.